자, 오늘의 얌얌이로는 이제 탕수육하고요, 짜장, 간짜장하고 짬뽕 이렇게 먹을게요. 짬뽕 국물 잠깐만, 해장부터 해야 되니까. 어, 음, 음, 괜찮네. 근데 국물을 너무 조금밖에 안 준 것 같은데. 어. 근데 짜장면이 간짜장인데 간이 약해요. 음. 간이 약해. 음, 첫 끼, 첫 끼. 탕수육. 음. 음, 탕수육은 뭐 나쁘지 않네. 에? 뭔 잡음이요? 잡음 안 나는데? 음? 아이, 또 뭐 잡음 없는데 괜히 또 그러지 맙시다. 응? <clears throat> 먹는데 좀 집중 좀 하게 해주세요. 좀. 음? 아까 전부터 뭐 잡음이 하면 이것도 내 스피커가 있기 때문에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데. 이거 이만 천 원이요. 아, 콜라까지. 여러분들 근데 식사들 하셨어요? 식사들 하셨습니까? 짜장면 하얀 거, 계란, 계란, 계란 후라이.
삼천 원 받은 것 같은데 이거. 간짜장이랑 이거 세트 하면 이거 한 만 팔천 원 아니야? 내가 봤을 때는 삼천 원 받은 것 같은데. 먹방에서 항상 건강 얘기, 응? 병 뭐, 응? 살찌는 얘기 이런 것 좀 꺼내지 맙시다. 응? 부산 음식 입에 맞아요. 아, 저 원래 부산 사람인데 뭐 부산 음식 입에 맞냐는 소리를 하시면은 <clears throat> 아, 이건 그냥 면 말고 그걸 시킬걸. 국물이 이게 면이 다 빨아먹어가지고 국물이 없네요. <clears throat> 뭐 현직 뭐 판사가 뭐 저쪽은 뭐, 뭐, 뭔 판사야. 오늘 되게 소식하시네요. <clears throat> 이게 뭐 소식인지 잘 모르겠네. 음.
불쌍하니까 추천 하나 눌러주고 갈게. <clears throat> 불쌍해. 어촌 도령기님 어서 오시고요. 제목에 생방 적혀있으면 당연히 생이죠. 만능아 방송 접어라 불쌍하다. <clears throat> 그럼 내 방송 보지마 임마. 끝나면서. 잠시만요. 제가 상습범들은 숙청을 하거든요. 음, 음, 상습범 잘 가고. 음, 근데 탕수육 양은 진짜 많이 주네. 알레르기 비염이요? 모르겠어요. 비제이 말고 뭐 하는 거 있냐고요? 없어. 뭐 해야 됩니까? <clears throat> 근데 채팅 화력이 왜 이렇게 좋냐 오늘. 뭐 그렇게 많이 보진 않는데. 주말이라서 역시 급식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왔나 보네. <laughs> 맛있죠. <clears throat> 맛있긴 한데 조금 어, 좀 부족한 면이 있긴 하죠. 그러니까 간짜장은 저 상당히 좋아하는 편인데 좀 밋밋해. 그리고 이상하네. 원래 부산 쪽이 간이 센 편이거든 사실은. 저번에 저기 이제 그 집 근처에 그 자갈치 왕짬뽕인가 거기 가서도 짜장면 먹었는데 면은 졸라게 많이 줘요. 거의 꽃배기, 진짜 꽃배기 이상 수준인데 양념이랑 겉돌아. 간이 너무 약하죠. 오늘 뭐 <clears throat> 불토인데 뭐 안 나가십니까 여러분들? 술 한잔하러 안 가시나? 여기요? 여기 살기 괜찮죠. 여기 보면은 터미널 뭐 기차역도 있고 또 뭐 있냐, 뭐 이상한 애플 아울렛인가 그런 것도 있고, 마트도 이마트, 홈플러스 다 있고, 공원은 저기 이제 삼락 체육공원 있고, 교통 뭐 여기저기 뭐 김해 가고 뭐 가고 뭐 어? 가는데 다 뭐 편하고.
뭐 괜찮아요 여기. 아, 섞여요. 해운대 가서 여자 꼬시는 방송이에요. 무슨 겨울에 해운대에서 뭔 여자를 꼬시는. 건빵 비하하는 거 냅두는 거 보니 건빵 증오하는구만. 건빵이 건빵 얘기하는데 뭘 저 어그로 끌릴 필요 없잖아요. 그냥 냅두는 거예요 그냥. 해물이 좀 부족하네 이거. 저는 이거 홍합 이거 좀 안 넣었으면 좋겠어요. 이 껍데기 이거. 잘못하다가 진짜 이거 씹힌다니까. 강냉이 날아가면은 뭐 이게 뭐 싱싱하든 뭐 그게 뭔 상관입니까? 이거 이빨 어? 씹으면 안 좋은데.